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식스 라이트 십 점 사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슬림하고 가벼운 바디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색상 옵션을 개성을 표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. S펜이 기본 제공되어 필기와 드로잉이 자연스럽고 편리하며 십 점 사 인치 더블유엑스지에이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듀얼 스피커와 돌비 애트머스 지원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멀티태스킹 기능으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구매 후기도 속도와 반응 속도에 만족하며 배터리 효율성도 뛰어나다고 평가합니다. 이 모든 장점이 결합된 갤럭시탭 에스 식스 라이트는 학생, 직장인, 크리에이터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